안녕하세요. 119 유리막 코팅입니다. 오늘은 벤츠 E클래스 중신형 차량 광택과 유리막코팅 시공을 하기 위해서 차량이 입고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습은 전처리 작업, 마스킹까지 모두 마친 상태고요. 광택 시공하기 전에 도장면 상태가 어땠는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관리가 워낙 잘 됐던 차량이라서 그렇게 크게 뭐 기스가 있는 건 아니고요. 기본적인 swirl mark, 그 다음에 이제 오염물질이 있었기 때문에 오염물질 제거 작업은 했고, 그 다음에 swirl mark 제거하고 도장면을 완벽하게 복원한 후에 유리막코팅 시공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 작업이 끝났습니다. 자, 차량 상태는 지금 이렇고, 차량 색상 특성상 영상에는 잘 보이지는 않지만 swirl mark는 뭐 어떤 차든지 기본적으로 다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정도 상태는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광택 작업 시작해 보겠습니다. 벤츠 E클래스 차량 광택과 유리막코팅 시공이 모두 마무리되었습니다. 광택과 유리막코팅 시공 작업 과정을 좀 설명드리자면, 첫 번째로 전처리 작업인 오염물질 작업이 진행이 되고요. 전처리 작업에서는 철분, 타르, 낙진, 그 다음에 외부 디테일링 세차가 진행이 됩니다. 그 다음에 광택 시공이 진행이 되는데, 광택 시공에서는 swirl mark, 기본적인 물때, 기스들이 제거가 되어서 도장면을 복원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외부 오염물질로 인해서 도장면이 손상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유리막코팅 시공이 되고, 그 다음에 유리막코팅 시공 후 열 건조 작업까지 이렇게 진행이 되게 됩니다. 광택과 유리막코팅 시공을 하게 되면 영상에서 지금 보시다시피 swirl mark 기스들이 다 없어지고 도장면이 복원되기 때문에 이렇게 깨끗한 모습으로 다시 바뀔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